우와! 중력이가 왜 이렇게 많어? 야, 중력이 이렇게 많으니까 징그러운데?
아!
네!
야, 이거 어, 여기서 가짜를 찾아야 되는. 아, 어, 뭐야. 주, 누가 봐, 이거 누가 봐도 중력방인데? 어허. 아, 반가워요, 중력님. 안녕하세요. 그, 중력님. 중, 중력이 키가 몇입니까? 그, 방송 켜놓지 마세요. delay 있거든요? 누가 방송 틀어놨냐? 잠깐만. 게리야. 소름 돋네. 사 초 뒤에 대답하네. 야. <laughs> 개리 안녕.
어, 이 초 뒤에 말하는.
네, 안녕하십니까. 사초후에서 살고 있는 남자 사초의 게리입니다.
네, 개리님 반갑습니다. 우리 개리님이 듣는 싱크가 약간 늦어가지고 제가 질문했을 때 약간 늦게 대답할 수가 있어요. 네, 개리님 일로 내려와 보실래요? 자, 개리, 자, 개리님이 어떤 현상인지.
네.
자, 제가, 제가 하는 거 따라해 주세요. 일, 이, 삼, 사. 이거 해주세요.
일, 이, 삼, 사.
네. 자, 지금 컴퓨터 상황이 이렇습니다. 네, 말하는 거랑 행동하는 거랑 조금 달라요, 얘가. 좀 많이 아픕니다. 좀 많이 아파요.
아팡.
야, 너한테 뭔 질문을 하냐?
컴퓨터가
사 초 뒤에 대답하는데. 아니, 게리가 병이 있습니다. 컴퓨터가 저희가 말을 하면 사 초 뒤에 들려요. 그리고 사 초 뒤에 대답하거든요. 미칠 것 같아요. 야, 게리 특집하면 진짜 답답해 죽을 것 같다. 게리 특집은 안 해야지. <laughs> 뭘 싫어야. 왜 펜이 갑자기 나왔어? 그저, 그냥 빨리 집어넣어. 오늘 중력인 척 해야지, 게리야. 어? 게리야, 너 다, 너 다시 병 걸렸다고 컴퓨터나 빨리 사라고. 그, 얘 재미없는데 첫 번째로 탈락시켜도 되죠?
네, 당연하죠. 빨리 탈락시키시죠.
예, 어, 오늘, 오늘 약간 사 초 뒤에 대답하니까 재미가 없네.
자, 이제 칠 번 방입니다.
집 안녕? 응? 와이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넌 누구냐?
중력입니다!
핑맨이다, 얘는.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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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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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왜? 왜, 너 누가 봐도 핑맨이잖아.
야, 너 어떻게 항상 걸리냐? 야, 리타 때도 걸리고, 중력 때도 걸리고.
저는 중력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질문 다섯 개 빨리 하십시오. 다섯 개 빨리.
좀 빨리 다섯 개 해야 돼?
질문하십시오. 전 질문을 받고 싶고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고 싶습니다. 빨리 질문해 주십시오.
스타듀밸리 키우는 작물이 뭐예요? 너, 너 그거 뭐, <laughs> 아, 봐봐, 모르잖아.
모르겠습니다. 저는 핑맨이기 때문이죠.
웬만한 멤버 애들 다 알아. 야,
잘 봐. 생각을 해봅시다.
어.
내가 중력이가 맞기 때문에 핑맨인 척을 하는 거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지 않았나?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그럼 지금 해보자고. 난 핑맨인 척하는 중력이야.
어. <laughs>
어때? 내 연기 실력이.
그거, 그거 만약에 핑맨인 척하는 중력이면 소름 돋는데요, 진짜? 야, 이 총 꺼내는 건 핑맨이밖에 없잖아.
자, 다음 질문하라. 다음 질문하라고.
습관이 무섭다고. 너 그거 귀농삼형제 때 핑맨이가 계속 들고 다니는 총 아니야.
아니, 이거 중력병이잖아!
뭔 소리야. 이거 핑맨이가, 핑맨이가 맨날 이거 가지고 다녔잖아.
아니야! 그래, 그렇지.
너 그,
나는 완전히 철저하게 귀농삼인자 때 핑맨 형이 총 쏘는 것까지 기억해가지고 핑맨인 척하는 중력이지.
중력이는 핑맨한테 형이라 안 해.
왜 형이라 안 했냐, 중력아. 어? 막 그래.
중력이가 핑맨이를 만만하게 보거든.
뭔 소리야!
음, 뭘.
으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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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종인격이 아니야. 두, 두 명이서 얘기하는 거야?
으야, 이 새끼야!
아, 옆방이랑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
아닙니다. 자, 다음 질문 해주세요.
끝났는데요?
아니에요! 질문이 네 개나 남았습니다!
질문이요? 부산 사투리 보여주세요.
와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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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시는데, 예?
와, 그러시는데, 얘.
왜 그러시는데, 예? 누구신데, 예?
어허. 자, 우리 늪지대 컨텐츠 중에 어떤 컨텐츠가 대작이라 생각합니까?
살인자를 찾아라. 아니.
네, 핑맨님 수고.
<laughs> 아, 끝.
엠오비, 엠오비, 엠오비. 잠깐만, 가지마. 가지마. 야, 가지마.
자, 야, 칠 번 뽑아야지.
야?